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2월 10일 월요일 증시 마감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2521.27포인트 0.03% 하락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관세 우려에 외국인과 개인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2720억 순매도, 기관은 2596억을 순매수했습니다. 코스닥은 749.67포인트 0.91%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도 속에 개인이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트럼프의 이 관세 쇼크에 출렁이다가 코스피는 다행히 이 트럼프 관세 우려에도 약보합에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원달러환율은 1451.20원, 3시 30분 기준 0.23% 상승이었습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의 추가 관세 부과 계획 언급 소식이 나오면서 원달러환율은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특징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징 테마는 SK그룹이 AI 로봇 사업에 인공지능 AI 로봇의 사업 본격화 소식이 나오면서 PI 로봇, 지능형 로봇 AI 종목들의 강세를 나타냈는데 PI, PJ전자, UL로보틱스, DIC, 휴림로봇, T로보틱스, SM코어, SP시스템즈, 와이즈넛 등 로봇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지난 7일 일부 언론에 따르면 SK그룹이 SK텔레콤을 주축으로 한 AI 로봇 사업을 본격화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그룹 계열사의 인텔리전트 팩토리, 즉 지능형 공장 구축에 투입될 로봇 기술을 상용화를 하고 나아가 향후 범용 인공지능 AGI 기반의 휴머노이드 인간형 로봇 사업에 진출한다는 청사진을 그리는 것으로 알리고 있습니다. 특히 최태원 SK그룹 회장이 그동안에 여러 차례 AI 로봇 사업에 대한 높은 관심을 나타낸 만큼 앞으로 그룹 내 정보통신기술 ICT 계열사 간 긴밀한 협력을 통해 관련 생태계 구축을 가속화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IT 업계에 따르면 SK텔레콤이 올해 1월 경기도 성남시 판교에 위치한 ICT 기술센터 내 AI 로봇 연구조직을 서울 을지로 본사 사업부로 이전을 했고, 연구조직의 사업부 편입 조치는 AI 로봇 관련 상용 서비스 출시가 임박했다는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해당 팀은 계열사 생산시설에서 활용될 지능형 로봇 서비스 출시에 주력하고 있고, 먼저 그룹 계열사인 SK하이닉스, SK온 등의 공장에 해당 로봇 서비스를 도입을 하고 차후 대사업으로 키우는 방향을 계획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 최태원 회장의 SK그룹 회장의 이 구상에 따라 유행상 SK텔레콤 대표는 최근 사내 경영 전략과 신사업 부문 등 여러 조직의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 신규 프로젝트 기획을 주문을 했고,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 신사업 추진 계획과 유망 투자처 발굴 등을 핵심 과제로 선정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최근 테슬라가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대량 생산을 위한 제조 인력 채용을 공식화한 가운데 이에 대한 기대감도 지속되고 있는 것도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2차전지 전고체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현대차그룹이 전고체 라인을 3월달부터 본격 가동 소식이 나오면서 유일에너테크, 이수스페셜티 케미칼, 한농화성, CIS, 대주전자재료 등 2차전지 전고체 종목들이 반등이 있었습니다. 현대차그룹이 배터리 내재화 전략의 핵심인 전고체 배터리 파일럿 라인을 다음 달 3월달부터 본격 가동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전고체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가 높으면서 화재 위험이 적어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고 있는 기술입니다. 현대차는 경기의학연구소에 구축한 차세대 배터리 연구동 개소식을 3월 개최 예정으로, 이 연구동 안에는 전고체 배터리를 시험 생산할 수 있는 파일럿 라인이 구축되어 있고, 파일럿 라인 가동되면 현대차는 이곳에서 생산되는 시제품을 자사 전기차에 탑재해 성능과 양산성을 테스트할 전망입니다. 업계에서는 연내 전고체 배터리가 탑재된 전기차 시제품이 나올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울러 한국전기연구원 KERI가 이 차세대 전지연구센터 하윤철 박사팀이 카이스트 등과 산학연 협력 연구를 통해서 전고체 전지용 황화물계 고체 전해질의 품질을 높이면서 생산 시간도 기존의 14시간에서 4시간으로 대폭 단축한 업그레이드형 공침법 개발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하윤철 KERI 박사가 기존 성과는 고체 전해질 제조 방식의 공침 기술을 세계 최초로 도입했다는 점에 의의가 있고, 이번 업그레이드형은 공침법 원리를 상세하게 분석해 최적화를 실현하고 더 좋은 결과물로 만들어낸 획기적 성과라면서 전고체 전지를 저렴한 비용으로 대량 생산하는 시대를 활짝 여는 마중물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2분기 낸드 가격 반등과 K칩스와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오후에 반등이 나왔습니다. 삼성전자, DB하이텍, 삼양엔씨켐, 레이코머트리얼즈, 하나머트리얼즈, KRM, 사피엔 반도체, RS오토메이션, IMT 등 반도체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지난 6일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업계의 낸드 플래시 감산이 가속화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PC 모바일 시장 회복 지연으로 소비자용 낸드 제품 수요가 둔화되는 데다 AI 데이터 센터에 쓰이는 기업용 SSD도 가격 하락에 직면했기 때문이며, 업계 1, 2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비롯해 마이크론, 키옥시아 등이 낸드 감산에 돌입을 했고, 웨스턴 디지털도 지난달 말 낸드 생산량을 15% 줄이겠다고 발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메모리 업계가 일제히 감산에 돌입하면서 이르면 2분기부터는 낸드 가격 약세 흐름이 끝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일 또 언론에 따르면 여야가 반도체 연구개발 R&D와 시설투자 세액공제 일몰기간을 연장하고 공제율을 상향하는 KPC법 논의를 재개한 것으로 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야가 조기 대선 가능성과 맞물려 경쟁적으로 각종 입법을 추진하면서 지난해 무산된 KPC법에도 화력이 붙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기재위는 11월 회의를 열고 반도체 세액 공제 확대 방안이 담긴 조세 특례제한법 개정안을 포함한 30여 개의 법안을 심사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폴더블 아이폰 초기 물량이 약 800만 대로 추정되면서 아이폰 관련 종목들이 반등이 나왔습니다. 하이비전 시스템, 덕산 네오룩스, PH, 이녹스 첨단소재, 덕우전자, YMT, LS세미콘 등 아이폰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글로벌 시장조사업체 트렌드스포트가 대만 매체를 이용한 보고서를 보면 애플이 내년 가을 첫 번째 폴더블 아이폰을 출시할 계획인데 초기 출하량이 800만에서 1000만 대 수준으로 추정되고 있고, 특히 보고서가 애플이 2027년까지 출하량을 2000만 대로 늘릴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 폴더블 아이폰은 갤럭시 Z 폴드 시리즈와 유사한 책 스타일 디자인으로 접었을 때 두께가 9.2mm, 펼쳤을 때는 4.6mm로 왼쪽 접이식 디자인을 채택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MLCC 적층 콘덴서 세라믹 관련 종목들이 또 반등이 있었는데요. AI 시대, 인공지능 시대를 맞아 MLCC 수요 증가에 따른 수혜 기대감에 삼화콘덴서, 삼성전기, 대주전자 등의 반등이 나왔습니다. AI 서비스 경쟁이 본격화되면서 반도체 시장뿐만 아니라 전자사업의 쌀로도 불리는 MLCC 적층 세라믹 capacity가 올해 새로운 전환점 맞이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IT 업계가 AI 기능을 탑재한 전자기기를 앞다퉈 출시하는 가운데 빅테크 기업들도 AI 인프라 투자를 늘리면서 MLCC 신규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 MLCC 1위 기업인 일본 무라타는 최근 AI 서버 관련 MLCC 수요가 전년보다 2배 이상 증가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는데, 나카노 리오 무리타 사장이 AI 서버에 사용되는 MLCC 수가 기존 서버보다 8배에 달해서 AI 붐에 따른 관련 수요가 급증할 것이고 언급했습니다. 이 무라타가 기존 서버보다 무라타가 글로벌 점유율 40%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삼성전기가 23% 수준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AI 서버용 MLCC는 무라타와 함께 삼성전기가 과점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AI 시장 팽창으로 AI 기능을 탑재한 PC, 스마트폰이 늘어나면서 특히 고용량 MLCC가 수혜를 누리고 있고, AI PC만 하더라도 탑재되는 MLCC 수가 일반 PC보다도 약 1.5에서 2배 더 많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게임 모바일 관련 종목들의 반등이 있었는데요. 트럼프 관세 우려 제한 속에 우호적인 환경 도래가 분석이 되면서 컴투스, 벨로프, 이스트소프트, 시프트업, 넷마블, NC소프트 등 모바일 게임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NH투자증권은 트럼프 2.0 시대를 맞아 EU 관세 부과 이슈로 대미 수출주에 대한 우려가 나타나고 있지만 콘텐츠 사업은 게임에 대해서는 별다른 제재가 없어 산업적으로나 주가 측면에서 자유로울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지난해 말 이후 원화 약세에 따른 원율 환율 상승이 나타나고 있어서 글로벌 매출 비중이 높은 국내 게임 업체들의 매출에 우호적인 환경이 나타나고 있고, 이와 함께 과도한 엔화 약세로 인하여 2025년에는 엔화가 강세로 돌아설 것으로 기대하며 이에 따라 일본 게임주에 대한 관심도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최악의 시기였던 2022년에서 2023년에 걸쳐 세팅된 게임 업체들의 전략 변화 이후 준비된 게임이 2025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등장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엔터 업종도 이 트럼프 관세 무풍지대와 또 BTS 완전체 활동 재개 기대감에 엔터 음원 음반 관련 종목이 상승했는데요. DOU, SM, 스튜디오 드래곤, 큐브엔터, 하이브 등이 상승을 했습니다. 미국 대통령 트럼프 관세 부과가 본격화하고 되겠는데 가운데 엔터 업종에 대해서는 관세 부과가 어려운 업종으로 분석되면서 수혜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BTS 복귀와 블랙핑크의 월드 투어 콘서트도 호재로 작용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 언론에 따르면 BTS는 이르면 6월달부터 완전체 활동을 재개하고 블랙핑크는 하반기부터 월드 투어 콘서트를 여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달 24일 예정된 SM의 신인 걸그룹 하츠투하츠가 데뷔할 예정이고, SM의 신인 걸그룹 데뷔는 4년 3개월 만입니다. 한편 신한투자증권은 보고서를 통해 올 한한령 제재, 올해 한한령 제재, 해제, 그리고 중국 문화 개방 등이 기대된다고 밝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크라이나 종전 논의 기대감에 우크라이나 재건 건설 기계가 지속적인 모습이었습니다. HD현대 인프라코어, 다산네트웍스, 스페코, 전진건설 로봇이 상승했는데요. 마이크 왈츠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9일 현지 시간에 공개된 MBC 뉴스 인터뷰에서 트럼프 행정부가 이번 주 우크라이나에 대한 미국의 지원 비용 일부를 회수하기 위한 논의를 시작하려 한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 경제가 원활하지 않다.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 대통령을 협상 테이블로 끌어들이기 위해 제재를 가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아울러 지난 8일 트럼프가 뉴욕 포스트 단독 인터뷰에서도 푸틴 대통령과 직접 통화해 우크라이나 종전 방안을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JD 밴스 부통령이 마코 루비오 국무장관, 피트 헤그세스 국방장관, 키스 켈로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특사와 함께 14일에서 16일 열리는 뮌헨 안보회의에 참석할 예정인데 블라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도 참석할 예정입니다. 이 회의를 계기로 종전 논의가 본격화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비철금속 관련 종목들이 반등이 있었는데요. 트럼프가 오는 10일부터 미국 수입 모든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해서 25% 관세 부과 방침 발표 소식이 나오면서 PJ메탈, 조일알루미늄, 이구산업, 풍산, 남선알루미늄 등 일부 비철금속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NFL 미국 프로풋볼 결승전인 슈퍼볼을 관람하기에 루이지애나주 뉴올리언스로 향하는 대통령 전용기에서 기자들에게 오는 10일 미국이 수입하는 모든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해서 25%의 관세 부과 방침 발표한다고 밝혔습니다. 세부적인 부과 계획에 대해서는 전해지지 않고 있지만 트럼프 1기 행정부 당시에도 무역확장법 232조를 발동해 수입 철강에 25% 관세를 부과한 바 있고 알루미늄에 대해서는 10%를 관세를 부과했었습니다. 이후 조 바이든 행정부도 멕시코를 통해 우회 수출되는 중국산 철강에 대한 원산지 기준을 강화한 바 있었습니다. 앞서 트럼프 일기 시절에 철강에는 25%, 알루미늄은 10% 관세를 부과한 캐나다, 멕시코, 유럽연합과 우리나라 등에는 협상을 통해 수입 할당량의 제도를 적용한 바 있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번 조치가 우리나라가 아닌 중국 기업을 조치로 해석하고 있고 한국 기업들의 반사이익 기대감이 시장에서 부각되는 모습입니다. 트럼프가 상호 관세 우려에 관련 종목들의 자동차 대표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기아, 한온시스템, HL만도, 현대차 등 자동차 대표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트럼프가 지난 7일 일본 총리와 정상회담 후 열린 기자회견에서 10일이나 11일 상호 관세에 관련한 구체적 계획 발표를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트럼프는 10일이나 12일에 상대국이 미국에 부과한 관세와 동등하거나 유사한 수준으로 관세를 매기는 상호 관세 조치를 발표할 계획이고 거의 즉시 적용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트럼프 관세 위협이 현실화됨에 따라 자동차 등 수출 의존도가 높은 업종을 중심으로 우려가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철강 종 주요 종목들이 또 하락했습니다. 트럼프가 수입 철강 25%의 관세 부과 우려에 하락 마감했습니다. 대한제강, 동국제강, 현대제철, 세아베스틸 등 철강 주요 종목, NI스틸, 만호제강, 동일제강 등 일부 철강 중소형 관련 종목도 또 하락을 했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내달 10일과 내일 현지 시간으로 10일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한 관세를 발표할 예정이라며 트럼프가 얘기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오는 어느 철강이든 25% 관세를 부과하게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알루미늄에 대해서도 질문받자 알루미늄은 그렇다라고 언급했고, 한편 트럼프는 첫 임기 때도 국가안보를 이유로 철강에 25%, 알루미늄에 10% 관세를 부과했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는 미국과 협상을 통해 철강 관세를 면제받는 대신 수출 물량을 제한하는 쿼터제를 수행한 바 있었습니다. 금일 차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외교통상 장관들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철강 알루미늄 관세 25% 부과 발표에 대한 대응 방안을 점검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06-3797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당분간은 유튜브 라이브 방송은 와우넷 유료회원에 집중하기 위해서 당분간은 진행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공방이었기 때문에 유튜브는 오픈하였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